안녕하세요. 오늘 첫 번째 사연입니다. 가난하게 키워놓고 자식한테 돈 바라는 부모랑 인연이 끊고 싶어요가 첫 번째 사연입니다. 우선 저는 지방 열 평대 주공 아파트 살거나 이, 이상하고 허름한 오래된 주택 전전하면서 이사도 자주 다니고 엄청 가난했습니다. 생일 선물도 케이크나 선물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하고 선물은 무조건 오백 원, 오천 원 이하로 하고 그리고 생일 때도 혼내고 해서 울면서 생일 보내고 전 정말 부모라는 존재 때문에 불행했습니다. 경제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한편 생일 때 트집 잡아서 혼내더니 너 같은 건 태어나지 말았어야 돼. 생일? 생일 좋아하네. 이러면서 그날 돈 안 쓰고 넘어갔고 저게 부모가 할 말인가요? <clears throat> 말대꾸 한다면서 수시로 맞거나 쫓겨났고요. 막대기나 손으로 마구잡이로 맞거나 친척들 보는 앞에서 허리, 머리채 잡혀서 질질 끌려나가고 벽에 머리 박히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초등학생 친척 남자 어른 한 명이 성추행을 했는데 엄마라는 게 어른이 장난으로 그럴 수도 있지 어디서 버릇없게 그거 가지고 울어 이런 적도 있습니다. 절대 이거 잊지 못합니다. 다 죽이고 싶을 정도로요. 그리고 교복도 선배들 입던 거 받아 입고 옷도 이상한 싸구려만 입고 살았습니다. 거지 티 난다고 학창시절에 놀림도 많이 받았습니다. 소풍 가거나 견학만 가면 꼭 비상금 다시 다 가지고 와야 했고 몇백 원 쓰는 것도 엄청 눈치 주고 아플 때도 약값으로 눈치 주고 한 번은 엄마라는 게 엄마 돈 없는데 이 약 꼭 먹어야겠니? 이러더라고요. 십 년이 넘었는데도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항상 나를 경멸하는 눈빛, 돈 때문에 눈치 주고 구박하고 친척들도 무시하는데 부모가 되어서 방어 한번 안 해줍니다. 그리고 큰 볼일 보고 휴지는 세네 칸 이상 쓰지 말라고 하고 사소한 것까지 정말 노이로제에 걸릴 정도로 정서적으로 돈 아낀다 명목으로 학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학원, 좋은 과외 한 번도 못 받았는데 다른 애들은 그런 거 안 해도 다 좋은 곳, 좋은 대학 간다. 네가 노력 안 해서 그런 거다 이러고 진짜 무식한 부모입니다. 통계 자체가 돈이 있어야 성적이 오른다고 보여주는데 당연히 성적은 좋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처럼 재수 도전하고 싶은데 절대 안 된다고 못 지원한다고 하고 꾸역꾸역 저를 간호학과에 보내더라고요. 성적이 다른 좋은데 못 간 것도 있지만 취직하라고. 그리고 다행히 거기서 열심히 해서 성적 잘 받고 제일 좋은 병원 중에 한 곳으로 들어갔지만 삼 교대에 몸은 죽어라 고생하고 건강은 망치고 온갖 무시를 받아가고 의사들한테 무시받아가며 간호사 동료들과 선배들의 태움으로 인해 정신이 망가져가며 피눈물 흘리며 번 돈입니다. 다른 거 하고 싶고 여유 있는 집 딸들처럼 가게라도 부모님이 내주면 좋겠지만 그런 거 바라지 않고요. 다른 거 도전할 여유도 없습니다. 집안이 이러니까. 장사한 돈은 개도 안 물어 간다는데 간호로 번 돈도 개도 안 물어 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간호사가 여자 노가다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번 돈인 거 부모란 게 알고 있으면서 제가 번 돈, 제가 돈 버니까 돈 바라는 게 정상인가요? 보통 친구들 부모님들 보면 자식이 힘들게 번 돈 주지 말라고 너 위해 쓰라는데 이게 정상 아닌가요? 그러면서 저보고 남동생 학비 대라면서 그러는데 제가 그럼 나는 어떻게 사냐, 그래봤자 월급 얼마 안 되고 월세 내고 하면 남는 게 없다. 나도 결혼자금도 모아야 하고 살아야 할 것 아니냐. 그러니까 온갖 쌍욕을 다 하면서 결혼자금? 에라이 못돼 처먹은 년아, 네 동생은 어쩌라고. 결혼이 지금 문제야? 이 배은갓 망덕한 년아, 너만 잘 살라고? 그게 될 것 같아? 이러고 저주를 퍼붓습니다.
이거 저 사랑 안 하는 거 맞죠? 그냥 돈 줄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죠. 인연을 끊고 도망치고 싶습니다. 어차피 물려받은 것도 없어서 간호사 월급만으로는 절대 한국 사회에서 가난 못 벗어나는데 퍼주기까지 하면서 하면 제 노후는 비참해지는 거 뻔하죠. 진짜 도망치고 싶은데 저한테 부양 의무 소송 걸겠답니다. 이러면 저는 돈을 줘야, 줘야 하나요? 월급 압류 들어오나요? 다른 행복한 가정 부모가 힘이 되는 가정을 보면 눈물이 나고 나도 저런 가정에서 살면 어떨까 너무 부럽고 궁금해요. 제 인생은 이러지 않았을 텐데. 한때는 부모란 존재 때문에 죽고 싶다고 매일 생각했습니다. 심각하게요. 지금도 그렇지만 조금씩 성인이 되고 나서 혼자 나와 사니 덜합니다. 그리고 남친이 있었던 적이 있는데 비아냥대고 결혼할까봐 걱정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결혼하면 돈줄 끊길까봐 그러는 것 같죠? 남자도 어디 가서 병신 같은 것만 만난다고 그렇게 욕을 퍼, 퍼붓고 비웃고 자존감 죽이는 데는 일 등입니다. 제가 맨날 울고 힘들어할 때 하는 말이 넌 왜 이렇게 맨날 우니 재수없게. 아유 재수없어. 남들도 다 우리처럼 산다. 다 이런 일 있는데 밖으로는 내색 안 한다. 네가 유별난 거다. 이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것도 가스라이팅 같아요. 다 이렇게 사나요? 네, 불효 소송은 부양을 조건으로 중요한 재산이 있을 때나 가능합니다. 그냥 따로 계속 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사연. 지인 부부 꼭 멀리하는 게 답인가요? 안녕하세요. 부부 대 부부 얘기여서 글을 써봅니다. 몇 날 며칠을 혼자 고민하고 처음 글 쓰는 건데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우선 저희 부부는 동갑내기이고 구 년 연애 후 코로나로 혼인신고 먼저 하고 살고 있습니다. 아이는 낳지 않기로 계획했고 강아지를 자식처럼 사랑하고 키우고 있습니다. 지인 부부는 결혼 팔 년 차이고 이십 대 초반 연애 일 년 차에 아이가 생겨서 혼인신고하고 살고 있습니다. 지인은 저희보다 한 살 어리고 남편은 저희보다 한 살 많습니다. 아이는 일곱 살이고요. 예를 들면 저희 부부는 삼십이고 지인은 스물아홉 살이고 지인 남편은 서른하나입니다. 제 지인이 저보다 어려서 그 동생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예전에 있던 일들을 이야기해보자면 지난 주말에 그 동생이 저녁 여덟 시경에 연락이 와서 같이 밥을 먹자는 거였습니다. 어디냐고 물으니 이미 저희 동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씻지도 않은 상태라서 나갈 채비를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다. 최대한 씻고 나가도 삼십 분은 걸릴 거다라고 말해, 말하니까 그 동생이 어차피 차에서 아이가 자고 있어서 괜찮다고 기다린다고 해서 기다렸습니다. 저희 부부는 빠르게 씻고 나와서 옷 입고 그 동생에게 전화를 해서 준비가 끝났으니 출발하겠다. 먼저 식당에 가 있어라. 우리가 차 타고 따라가겠다라고 말하니 어차피 같이 이동하면 되는데 뭐하러 차를 두 대나 끌고 가냐고 하더라고요. 그럼 애초에 말을 하던가. 속으로는 우리도 차가 있는데 왜 굳이 그렇게 하지 싶었지만 그 동생네 차를 탔습니다. 운전석엔 지인 남편, 조수석엔 그 동생이 의자를 최대한 뒤로 빼서 앉아있고 운전석 뒤엔 카시트에 일곱 살 아이가 뻗어서 자고 있고 저는 차 한, 한가운데서 카시트 굴곡진 부분에 몸을 반 접고 탔습니다. 제 남편은 그 동생이 한껏 한 뒤로 젖힌 조수석에 무릎이 꽉 끼어 있었습니다. 근데 저도 그렇고 남편 특성이 그런 성향에 대해서 인지는 하지만 말은 잘 하지 않습니다. 거리가 십오 분 정도 되는 가까운 거리라 그냥 문제 삼지 않기로 하고 출발하는 차 안에서 그 동생에게 앞으로 올 거면은 미리 연락 달라. 여기까지 오는 동안 시간이 사십 분 정도 걸리니 출발할 때나 오는 도중이라도 미리 연락 주면 우리가 미리 챙기고 너네가 안 기다리지 않느냐. 앞으로는 미리 연락 달라고 했더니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어째, 어쨌든 그렇게 어영부영 식당에 도착해서 밥을 먹는데 제가 기분이 불쾌했던 건 식사 자리에서였습니다. 성인 넷이 만나는 자리면 보통 서로의 근황과 안부를 묻고 정보를 교환하고 넷이서 대화를 해야 하는데 이야기의 구십 퍼센트는 그 동생이 하는 얘기고 그 동생의 대화 주제는 나는 내 아이를 이만큼 사랑한다. 나는 아이를 정말 잘 키우고 있다. 다른 집 아이는 안 이렇다. 그건 다 가정교육이 잘못된 거다. 나의 교육 방식은 훌륭하다. 나는 이만큼 능력 있는 여자다. 작년에 잠깐 일했던 곳에서도 엄청난 인정을 받았다. 남편은 나에게 너무 잘해준다. 이런 남편 없다. 이런 얘기뿐입니다. 넷이 만나면 그 동생 혼자 소주 두세 병 까면서 저런 얘기를 하고 그 동생 남편은 가만히 듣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도 가만히 듣고 있었습니다. 넷이 원활한 대화를 주고받고 싶어서 주제를 돌리면 그 주제와 관련된 또 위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동생네 부부는 외향적이어서 밖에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고 저희 부부는 조용히 집에서 보내는 걸 더 좋아합니다. 정반대입니다. 그러다가 저희 부부에게 왜 아이를 안 낳느냐고 물어보았고 아이가 너무 예쁘지만 우리는 뭔가에 속박되지 않고 지금 이대로 사는 게 너무 좋고 아이를 낳는 순간에 아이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고 올바르게 키워야 하는데 솔직히 자신이 없다. 우리 미래도 당장 책임지지 못하는데 아이를 낳아서 키운다는 게 자신이 없다. 그리고 우리는 집순이 집돌이고 많이 돌아다니지 않아서 체력이 너희 부부보다 좋지 않다. 나이는 들고 지금 강아지 키우는 것도 힘들다라고 우스갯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 동생이 저보고 강아지 키우는 게 귀찮으면 언니는 아이를 낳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자기도 강아지 키워봤는데 그걸 귀찮다고 말하면 어떡하냐. 아이를 낳아서 키우는 건 비교도 할 수 없는 일이다. 정말 대단히 힘든 일이다. 그런데 나는 잘 해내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마치 본인 남편 들으라고 하는 얘기 같았습니다. 나는 귀찮다고 안 했는데 그 말 듣는 순간 너무 기분이 나빴지만 그냥 맞아. 아이를 낳고 키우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지. 아무나 못해. 엄마라는 건 정말 존경스러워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남편이 사고 싶은 새롭게 출시되는 핸드폰 가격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 동생이 핸드폰 관련된 일을 했습니다. 거기서 또 본인이 거기서 일을 엄청 잘해서 팀장직을 달고 그런 얘기를 얘기했습니다. 아무튼 그러다가 언니는 핸드폰 뭐 쓰냐길래 갤럭시 노트 텐 쓴다고 했더니 언제 샀냐고 해서 작년에 출시되고 두 달 정도 있다가 샀다고 했습니다. 왜 자기가 개통실에서 일했, 일했는데 왜 자기한테 안 샀냐는 겁니다. 왜 연락을 안 하냐고, 안 했냐고 물어봅니다. 자기가 개통실에서 일하는 거 알았으면서 왜 안 했냐고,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속으로 내가 핸드폰 사는 게 왜 너한테 연락을 해야 하는 거니라는 생각을 들었지만 그냥 집 근처에 있는 곳에서 산 거라니까 얼마 주고 샀냐고, 자기한테 샀으면 싸게 샀다고 단말기 할부금 얼마 주고 샀냐고 물어보네요. 출고가 그대로 주고 샀다니까 눈을 부릅뜨고 왜 그렇게 주고 샀어 라는데 진짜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한테 샀으면 단, 단말기 기계값을 십에서 삼십만 원 가격으로 싸게 살 수 있을 텐데 제값 주고 산 제가 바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통신사 직원이었고 말도 안 되는 말이고 얘는 취했고 저와 남편 표정도 굳어가고 있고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아서 그 얘기는 그만하면 안 돼 하니까 민망했는지 제 눈을 빤히 쳐다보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불편했던 식사 자리가 끝나고 헤어져서 집에 왔는데 남편은 굳이 말을 하진 않았지만 표정에서 지쳐 보였습니다. 저도 민망해서 아무 말 꺼내지 않았습니다. 곱씹을수록 기분이 너무 안 좋았지만 또 너무 예민한 건가 싶어서 그 동생과 같은 나이대인 친동생한테 물어보니까 저보고 바보냐고 하네요. 자기가 얘기 들어도 기분 나쁜데 왜 가만히 있었냐고. 강아지 귀찮으면 애 낳지 말라는 얘기는 넷이 있는 자리에서 본인, 본인 돋보이려고 너를 까내린 거라고. 넷이 만났으면 식사 예절이라는 게 있는데 모두 다 식사를 끝냈는데도 혼자 술 추가까지 해서 먹으면서 몇 시간을 지 얘기만 하고 셋을 앉혀놓고 본인 얘기만 하는 것만 봐도 지가 윗사람으로 생각하는 거 안 보이냐고. 그래도 참 좋아했던 동생이고 예전에는 안 이랬던 것 같은데 나이 들수록 인간관계도 좁아지는데 정말 좋아했던 동생인데 이런 일이 생겨서 속상합니다. 제가 그 동생과 만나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게 혹여 생기더라도 제가 언니로서 현명하게 대처할 방법이 있을까요? 아니면 꼭 멀리 하는 게 답일까요? 네, 혼전 임신으로 젊은 나이에 결혼한 여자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저는 자존감 바닥에 그냥 열등감 투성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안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